나 스컬리예요.
안녕, 스컬리. 오늘도 역시 아름답군요.
안녕하세요, 멀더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캐릭은 ladder 초반에 장기 대기열로 무려 한 달간 봉인되어 있던 햄딘 캐릭입니다. 그리고 휴가를 다녀온 사이 방송 컴퓨터 및 나눔 소서 캐릭터가 또 장기 대기열로 전멸했습니다. 이 봉인에 풀린 팔라로 나눔을 대체하려고 합니다. 자, 캐릭 소개 및 템 소개 후 사냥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닉네임 KZ, 나름 레어닉입니다. 제가 원래 99 찍고 나눔하려고 했는데 대기열이 자꾸 걸려가지고 이게 잘하면은 ladder 시즌 끝날 때까지 나눔 못할 것 같아서 일단은 소서리스도 지금 대기열이 걸린 상태고 해서 97에 일단은 렙업 중단을 하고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캐릭에 진짜 어마무시한 아이템이 있습니다. 제가 ladder 초반에 ladder 리셋을 하고 이틀 만에 35만 CP나 주고 산 아이템이 이 캐릭 안에 있습니다. 이걸 당첨되시는 분은 멀더가 35만 CP나 주고 산 아이템을 그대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게 어떤 아이템이냐? 바로 짠! <laughs> 수수께끼입니다. ladder 오픈하고 이틀 만에 35만 CP 주고 산 아이템이거든요. 지금은 이제 몇천 CP 하진 않지만 ladder 초반에는 엄청나게 비쌉니다. 35만 CP면 제가 거의 현찰로 따지면 한 17만원, 16만원 주고 사온 아이템이에요. 이 캐릭 아이템과 계정 전체로 나눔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템을 간단히 소개를 드리자면은 위자드, 샤코, 수수, 마라, 자카럼, 샤크부츠, 레이븐, 스웩, 발카링, 메피장, 그리고 횃불이 아쉽게도 네크로맨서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피참 있고 창고 안에도 아이템이 좀 있거든요. 이 안에 거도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메시아머, 그리멜리오, 통찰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나눔하도록 하고 사냥 영상을 한번 보시고 이 캐릭도 나한테 맞겠다 하시는 분은 이 영상에 신청하시면 안되고 이 전에 소서리스 제가 나눔 영상 있잖아요. 거기에 신청을 주시면 돼요. 그러면은 제가 5일 오늘 자정까지 접수를 받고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사냥 영상을 보시겠습니다.